MIM 2.0 버전에서 찾기에 사용한 findMemberInfo 서브 프로시저와 찾은 데이터를 리스트박스로 뿌리는 필투리브에스알씨에이치리스트바이컬 펑크션 프로시저를 중심으로 설명합니다. 정보조회 메뉴에서 찾기 버튼에 마우스 우버튼 눌러 서브 메뉴에서 코드 보기를 선택합니다. 이 클릭 이벤트 프로시저에서 호출하는 findMemInfo 프로시저를 볼 수 있습니다. 값을 전달받고 있으니 이건 함수네요. Find and Amend Form 모듈에 있는 findMemInfo 함수를 보겠습니다. 코드가 빽빽하게 긴 문장입니다. 이것을 with문을 이용해 가장 유리하도록 정리해 보겠습니다. 단연산자 연결수를 먼저 파악하고 생략 부분을 최대로 잡으면 14번의 단연산자 처리 횟수를 한 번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바깥 부분을 노려서 with 키워드를 먼저 적고 중복되는 단어를 옆에다 적습니다. 그 다음 End with로 닫아줘야 합니다. 그런 다음 중복 부분을 삭제합니다. 컨트롤 플러스 H키를 동시 눌러 한 번에 바꾸는 방법도 있습니다.
리스트박스 리스트 속성을 이용해 Count 변수는 행에 해당하는 값으로 열의 위치는 칼럼 수대로 정해줍니다. 이는 리스트박스 초기화 시 Column Count 속성을 이용해 7을 입력함으로 결정합니다. addItem 메소드로 항목 한 개를 추가함으로 일단 리스트박스의 레코드 한 줄을 생성합니다. 그리고 리스트 속성을 이용해 나머지 항목을 각 칼럼에 채워 넣습니다. Column Count 속성보다 많은 항목을 넣으려 하면 오류가 발생합니다. 매개 변수로 들어온 Count 변수는 결국 리스트박스 레코드 행위치로 사용됩니다.
이제 주어진 항목을 모두 리스트박스에 채웠으니 프로시저는 1값을 반환해 수행되었음을 알립니다. 참고로 셀 넓이의 비율 적용으로 리스트박스 칼럼 사이즈를 조정하려고 해보았지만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리스트박스 초기화 시 미리 항목마다 자료의 크기를 감안해 결정해 줘야 합니다. 앞서 언급했던 리스트박스 초기화 프로시저에서 multi select로 중 칼럼을 사용할 것인지 결정해주고 칼럼 수를 column Count 속성으로 정하며 넓이를 column Width로 정합니다. 주의할 점은 column Count는 숫자로 입력하고 column Width 속성은 문자열로 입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리스트박스에 자료를 입력하는 방법은 칼럼을 다중으로 하지 않고 한 레코드 정보를 문자열로 덩어리 결합해 채우는 방법도 있습니다. 칼럼 다중 사용과는 별개로 LPos 변수를 사용해 셀에 있는 해당 항목의 위치를 상대적으로 구하고 있는 점입니다. Ampersand로 문자열 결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방법도 있다는 것을 샘플로 보여드리는 것이니 가볍게 참고만 하면 되겠습니다. 호출한 본 함수로 다시 돌아가서 봅니다. 함수 실행 결과를 lreturn 변수로 받고 이 값을 기준으로 for each in 구문을 중단할 수도 있겠죠. 다음 셀로 넘어가기 전에 Count 변수의 위치를 하나 이동시킬 일을 추가합니다. 처음 if문 검사에서 찾는 단어에 비슷한 것이 없다고 하면 else 문안으로 진행됩니다.
두 번째로 부분 찾기 할 코드는 VBA 함수 InStr를 사용합니다. 인수 설명을 하면 첫 번째가 찾을 첫 위치가 되고 다음이 대상이 되는 것, 그리고 찾을 것, 다음 비교 형식입니다. 이건 표준적인 형태고 대부분 주로 축약해서 많이 사용합니다. 축약형은 위치를 생략할 수 있고 기본 위치는 자동으로 1이 됩니다. 그리고 뒤 비교 형식을 생략할 수 있습니다. 결국 InStr 함수의 인수는 찾는 대상과 찾을 것 두 개를 주고 대상에 찾을 것이 있는지 보는 것입니다. 역시 찾으면 찾은 문자열의 첫 번째 위치를 값으로 반환합니다. 위치를 처음부터 시작해 무조건 부분적으로라도 있으면 그 위치 값이 어떻든 0의 값이 아니므로 if문에선 true를 취하겠죠.
그러면 위 if문 분기에서와 마찬가지로 리스트박스의 정보를 채우는 함수를 호출합니다. 이런 순서로 지정한 영역까지 모든 셀을 순환해서 검사합니다. 함수 마지막 부분에 영역 개체 메모리 해제합니다. Element만 있는데 RTG도 해제해줘야 합니다. For each in 구문은 데이터 영역 설정을 하고 하나씩 순환시켜 데이터 확인이나 입력, 수정 등에 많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경험상 약 5만 행 이상 넘어가는 데이터 처리엔 사용하지 않는 것을 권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